안녕하세요, 핑크석기입니다. 자, 오늘은 역대 베이블레이드 시리즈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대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시리즈 대 베이블레이드 X를 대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익스트림 스타디움에다가 한번 검증도 해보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베이는 갓발키리 드랜소드 슈퍼킹 런처랑 베이블레이드 X 런처랑 이렇게 3, 2, 1, go shoot! 역대 베이블레이드 시리즈 대 버스트 대 X 대결 스핀 피니시 드랜소드 1대0. 3, 2, 1, go shoot! Burst! 오, burst finish. 드랜소드 burst finish 3대0. 3, 2, 1, go shoot! Burst 동시. 3, 2, 1, go shoot! Spin finish. 드랜소드 4대0.
On a snowy day. I'll be yours forever as long as you'll be mine.
3, 2, 1, go shoot!
스핀 피니시. 드랜소드 스핀 피니시 5대 0. 두 번째 베이는 크라이스 사탄 헬즈사이드. 밸런스 대 디펜스 대결. 3, 2, 1, go shoot! 스핀 피니시. 헬즈사이드 1대 0. 3, 2, 1, go shoot! 버스트! 더블 버스트 재경기. 동시 버스트가 재경기. 3, 2, 1, go shoot! Burst! 헬즈사이드 버스트 피니시 3대 0. 3대 0. 3, 2, 1, go shoot! 헬즈 각 버스트 시리즈 대 X 시리즈 대결. 역대 베이블레이드 시리즈 대결. 과연 누가 이길까? 과연? 스핀 피니시. 헬즈사이드 4대 0. 3, 2, 1, go shoot!
4대0. 버스트! 헬즈사이드 버스트 피니시 6대0. 세 번째 베이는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위저드 에로우.
Dear boy, I fell in love on a snowy day.
스태미너 대 스태미너 대결.
As long as you'll be mine.
3, 2, 1, go shoot! 스태미너 대 스태미너 대결. 스핀 피니시. 위저드 에로우 1대0. 3, 2, 1, go shoot! 스핀 피니시. 헬즈사이드, 위저드 에로우 2대0. 3, 2, 1, go shoot! 버스트! 위저드 에로우 버스트 피니시 4대0. 3, 2, 1, go shoot! 버스트 재경기. 3, 2, 1, go shoot!
버스트! 연속 버스트! 위저드 에로우 버스트 피니시 6대 0. 네 번째 베이는 드레인 파브닐 나이트 실드. 좌회전 대 우회전 대결. 3, 2, 1, go shoot! 스태미너 대 디펜스 대결.
Dear boy, I fell in love on a snowy day. I'll be yours forever as long as you
스핀 피니시! 드레인 파브닐 1대 0. 3, 2, 1, go shoot! 스핀 피니시! 드레인 파브닐 2대 0. 2대 0이면 3, 2, 1, go shoot!
스핀 피니시. 드레인 파브닐 3대0. 3, 2, 1, go shoot! 스핀 피니시. 드레인 파브닐 스핀 피니시 4대0. 다섯 번째 베이는 토네이도 와이번 드랜소드 추천조합 밸런스 대 디펜스 대결. 3, 2, 1, go shoot! Burst! 오, burst finish. 드랜소드 burst finish 2대0. 오, burst. 3, 2, 1, go shoot! 오, burst! 드랜소드 burst finish 4대0. 3, 2, 1, go shoot!
스핀 피니시. 드랜소드 스핀 피니시 5대 0. 여섯 번째 베이는 알타크로노스 헬즈사이드. 밸런스 대 스태미너 대결. 3, 2, 1, go shoot! 스핀 피니시. 헬즈사이드 1대 0. 3, 2, 1, go shoot! 스핀 피니시. 헬즈사이드 2대 0. 3, 2, 1, go shoot! 스핀 피니시. 헬즈사이드 3대 0. 3, 2, 1, go shoot! 스핀 피니시. 헬즈사이드 4대 0. 일곱 번째 베이는 킬러 데스사이저 위저드 에로. 디펜스 대 어택 대결. 3, 2, 1, go shoot!
Boy, I fell in love on a snowy day. I'll be yours as long as you be mine.
스핀 피니시. 위저드 에로 1대 0.
3, 2, 1, go shoot! Burst! 위저드 에로 버스트 피니시 3대0. 3, 2, 1, go shoot! Burst! 위저드 에로 버스트 피니시 5대0. 여덟 번째 베이는 스크류 트라이던트 나이트 실드 스태미너 대 디펜스 attack 대결. 3, 2, 1, go shoot! Burst! 나이트 실드 버스트 피니시 2대0. 3, 2, 1, go shoot! 동시 재경기. 3, 2, 1, go shoot! 2대0. Attack 대 스태미너 대결. Burst! 나이트 실드 버스트 피니시 4대0. 3, 2, 1, go shoot!
버스트! 나이트 실드 버스트 피니시 6대0.
Dear boy, I fell in love on a snowy day. I will be yours forever as long as you'll be mine.
자, 오늘은 오늘 배틀은 역대 베이블레이드 시리즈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시리즈랑 또 베이블레이드 X 시리즈를 대전을 했습니다. 이번에도 베이블레이드 X 전용 경기장 익스트림 스타디움을 검증도 해보고 테스트를 했습니다. 잠시 후엔 싱글레이어 4종류 대 오리지널 베이 4종류랑 추천조합 4종류를 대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